안녕하십니까. ALLINENGLISH 버르장머리입니다. 오늘은 23년 고2 3월 최다오답 3, 4위 41, 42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1등급의 시작입니다. 41, 42는 제목과 부적절 어휘 문제입니다. 모든 제목과 어휘 문제는 지문에서 주장을 찾고 그 주장의 핵심 어휘가 그 다음 문장에서 어떻게 연결되어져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면 쉽게 맞출 수 있는 게 모든 제목과 어휘 문제입니다. 이런 버장의 규칙을 머릿속에 넣어두고 첫 문장부터 주장과 핵심 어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ive people aren't all cut from the same cloth. 창의적인 사람들은 모두 같은 천에서 잘려져 나온 건 아닙니다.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져 있는 건 아닙니다. 라는 식으로 첫 문장부터 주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 Aren't라고 부정적인 작가의 논리가 나와줘 있으니까. 아, 그렇구나. 그리고 나서 이 핵심 어휘를 연결해 보니 창의적인 사람들은 모두 같지는 않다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문장에서 역접 연결어가 없다면 똑같은 주장이 펼쳐지거나 앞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예문이 나와주게 될 겁니다. They have varying levels of maturity and sensibility. 이 창의적인 사람들은 성숙도와 그리고 민감도의 다양한 수준들, 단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모두 똑같지 않다라는 말을 varying levels로 바꿔놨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They have different approaches to work. 그러니 그들은 일에 대한 다른 접근 방법을 갖고 있습니다. 다양한 단계들 수준을 갖고 있습니다. 모두 같은 천에서 나온 건 아닙니다. 라는 같은 의미가 계속 반복적으로 구체적인 예문으로 시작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And 그리고 they are each motivated by different things. 그리고 이들은, 창의적인 이런 사람들은 각각 다 다른 것들에 의해서 동기를 부여받습니다. 아, 이렇게 다 모두 같은 천으로 만들어져 있지는 않구나 라는 구체적인 예문. 그러니 managing people is about being aware of their unique personalities. 사람들을 관리한다는 것은 그들의 이 다른 독특한 개성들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It's also about empathy and adaptability. 그리고 사람을 관리한다는 것은 또한 공감과 그 다음에 적응성에 대한 것입니다. And 그리고 knowing how the things you do and say will be interpreted. 그리고 당신이 하고 당신이 말하는 것이 어떻게 해석되어져 있는지에 대한 것이 사람을 관리하는 것에 대한 것이고요. And 그리고 adapting accordingly. 거기에 따라서 적응하는 것이 사람들을 관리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라고 쭉 사람들이 다 개별적이니까 다르니까 다르게 관리해야 된다라는 예가 쭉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who you are and what you say, 너가 누구고 너가 무엇을 말하는지는 may not be the same from one person to the next. 이 사람에서 저 사람으로 당신이 누구고 당신이 말하는 것은 어쩌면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다르게 얘기해야 됩니다. 라는 같은 식의 의미. 예를 들면 그럼 더 구체적으로 if you are asking someone to work a second weekend in a row, 만일 당신이 누군가에게 연속으로 2주간 두 번째 주말에 일을 하라고 요청한다면 혹은 or telling them they aren't getting that deserved promotion just yet, 혹은 사람들에게 아직은 그들이 그 받을 만한 승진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얘기해 줘야만 한다면 you need to bear in mind the group. 당신은 그룹을 마음에 여겨둬야 합니다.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룹? 그룹에 대한 얘기는 지금까지 한마디도 나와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확인해보니 여기는 주장. 왜? need라고 핵심 어휘가 나와줘 있으니. 그러니 그룹이란 말이 앞에 나와져 있지 않으니 앞에 나와 있는 말을 바꾸면, 그러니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당신은 그 사람 개개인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이런 말이 나와줘야 되니 C번이 틀린 말이라는 사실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접 연결성이 계속 같은 얘기, 혹시 앞에서 답을 못 찾았다면 뒤에서 구체적으로 얘기해 줄 테니 그룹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지 개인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지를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 빈센트는 will have a very different reaction to the news than Emily. 각각 다르니까 그룹이 아니라 이 각각의 개인들은 빈센트는 에밀리보다 그 뉴스에 대해서 다른 반응을 가지게 될 겁니다. And they will each be more receptive to the news. 그리고 그들은 각각 더 많이 그 뉴스를 수용할 것입니다. If it's bundled with different things. 만일 이 뉴스가 다른 것들로 포장되어져 있다면, 쌓여져 있다면 그 뉴스에 대해서 더 수용적이 될 것입니다. 라는 식으로 각각 다른 사람들에겐 다른 식으로 대응해야 된다라는 구체적인 예문. 그럼 당연히 그룹이 아니라 개개인을 마음에 둬야 합니다. 라는 식의 어휘가 나온다는 사실을 두 번째 구체적인 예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더 구체적으로 Perhaps that promotion news will land easier. 아마도 저 승진이 늦어진다라는 뉴스는 더 쉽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If Vincent is given a few extra vacation days for the holidays. 만일 빈센트가 휴일들을 위해서 며칠 더 휴가 날짜들을 받게 된다면 이렇게 늦어진다는 부정적인 승진 뉴스가 더 쉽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즉, 사람에 따라 다르게 반응해야 됩니다. 라는 구체적인 예문. While 반면에 you can promise Emily a bigger promotion a year from now. 지금으로부터 1년 뒤에 에밀리에게 더 큰 승진을 약속할 수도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각각 다른 사람들에게 각각 다르게 반응해야 된다는 구체적인 예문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각각 다르니까 다르게 반응해야 된다. 그렇게 되면 더 쉽게 다른 사람들의 그 직원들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가 있다. 라는 식의 어휘가 나와주니 D번은 옳은 얘기가 되겠고, 그러니 consider 고려하세요. Each person's complex positive and negative personality traits. 그러니 각 개인의 복잡하고 긍정적이면서 부정적인 개성들을 고려하세요. 각각 다르다는 걸 인정하세요. 그리고 their life circumstances and their mindset in the moment. 그 순간에 그들의 마음 자세와 그들의 삶의 상황들에 대해서 각각 다르다는 걸 고려해 보세요. When, 언제, deciding what to say and how to say it. 무엇을 말하고 어떻게 그것을 얘기할지에 대해서 결정해야 할 때 각각 사람들이 다르다는 사실을 고려하세요. 라는 구체적인 예문. 그러니 personal connection, compassion, and an individualized management style. 개인의 연결, 연민, 그리고 개인화된 관리 스타일은 are key to drawing constant rockstar level work out of everyone. 그러니 이런 개인적인 걸 반영하는 관리 스타일들은 지속적이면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락스타와 같은 수준의 일을 끌어내는데 핵심입니다. 라고 핵심 강조의, 그러니 다시 한번 똑같은 주장이 여기 나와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 나와 있던 주장의 핵심 어휘들을 지금 연결을 해보면 Know each person to guarantee best performance. 즉, 최고의 업무 수행을 보장하기 위해서 각각의 사람을 아세요 라는 식으로 각각 사람들이 다르다는 걸 인정하세요 라는 식의 의미, 1번의 보기가 정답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모든 제목과 어휘 문제는 어떻게 풀자고? 지문에서 주장을 찾아서 그 주장의 핵심 어휘가 그 다음 문장에서 어떻게 연결되어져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면 어떻다고? 빡! 정답이 나온다는 사실을 명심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여러분, 화이팅! 오늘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교재 판매 링크도 눌러주세요.